그 화상병 발생 대응 상황 대비 모의훈련 교육 담을 맡은 과수연구 담당 전성호입니다. 네, 오늘 교육은 현재 그 전국적으로 발생하여서 사과배 농가에 큰 피해를 주고 있는 과수화상병에 대한 모의훈련을 실시하며 영원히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발생 시에 신속한 대처가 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교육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화상, 화상병 발생 대응 체계를 주제로 해서 우리 과수화상병 담당자인 정재욱 지도사께서 발표를 해주실 거고요. 일단 발표가 끝난 후에는 자리를 이동해서 센터 포장에서 조강현 박사가 현장 훈련을 진행하고 마칠 계획입니다. 일단 발생이 되면 처음 구제역이 발생했을 때와 버금가는 아마 업무량이 센터 직원에게 쥐어질 것 같아서 사실 좀 걱정입니다. 그래서 모쪼록 오늘 영천에서는 과수화상병이 발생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예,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큰 일이 터지면 제일 먼저 공무원들 할 수 있는 게 우왕좌왕이에요, 우왕좌왕. 그런 일이 없도록 사전 모의훈련 통해 가지고 어, 만약에 그런 사태는 발생되지 않지만은 만약에 발생되면은 체계적이고 신속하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도록 오늘 훈련 통해 가지고 그런 교훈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화상병 담당자 기술지원과 정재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처음으로는 사과, 배 재배 현황인데요. 어, 청정지역이었던 경북에 이십일 년에 안동과 영주의 첫 화상병이 발생하였습니다. 전국 사과 재배 면적의 육십 퍼센트나 차지할 만큼 화상병의 신속한 대응이 필요한데요. 오른쪽은 영천시의 재배 현황입니다. 팔 헥타, 배는 구십오에 오십 헥타 정도 됩니다. 이제 전국의 화상병 발생 현황을 살펴보시면요. 올해 첫 발생은 충주에서 시작하였고요. 이어서 음성, 괴산에서도 발생 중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전국 발생 현황을 보면 유월 오일자 팔십이 농가 이십팔 점 오 헥타인데요. 작년 동일 시기에 백사십 농가 육십칠 점 오 헥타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적게 발생됐다고 볼 수 있는데, 올해 한 해 안에서만 봤을 때는 이제 화, 화상병 발생 현황이 증가 추세인 것은 확실합니다. 화상병은 Fire Blight란 영명을 가지고 있고 사과, 배, 모과 등 장미과 식물의 치명적인 세균병입니다. 잎, 꽃, 가지, 열매 등이 불에 탄 듯한 증상을 나타내고 있는데, 오른쪽 사진에서와 같이 보통 일반적인 잎 마름 증상과는 다르게 옆면부터 까맣게 타는 증상을 볼 수 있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천칠백팔십 년대 미국에서 최초로 발견이 됐지만 현재까지 치료제가 없는 국가관리 병해이므로 예방만이 살 길입니다.
어, 화상병의 이제 대표적인 증상들을 몇 개 더 살펴보면요. 어, 왼쪽에 과일 열매를 보시면 한번 물에 데친 듯한 멍이 들어있는 모습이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고요. 가운데에 이제 엽맥을 따라서 까맣게 변해가면서 우즈, 즉 진액이 나오는 증상이 있습니다. 이 진액은 조금 단 성분이 있어가지고 벌레와 벌들이 잘 꼬이는데요. 그 벌레를 통해서도 다른 농가에 확산될 확률이 있겠죠, 당연히. 그리고 마지막 대표 증상으로는 이제 세균에 감염된 가지가 빳빳하게 마르는 게 아니라 이제 끝이 갈고리처럼 구부러지면서 마르는 증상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그러면 이 화상병이 발생했을 때 현장 대응을 할 수 있는 추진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다섯 단계 정도 구분해 봤는데요. 이 다섯 단계는 스테이지처럼 차근차근 밟아가는 게 아니라 두 단계씩 중첩되게 일어날 수 있는 점입니다. 처음으로는 의심 신고 접수, 현장 진단, 그리고 인편 송부 및 과원 임시조치, 과원 주변 긴급 예찰 실시, 확진 판단 및 방제 집행, 손실보상금 청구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단계로는 의심 신고 접수 및 현장 진단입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그 화상병 의심 신고를 받고 있는데요. 이때는 총괄 대응반에서 과수연구팀이 움직이게 됩니다. 요즘은 농가들이 화상병에 대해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의심 신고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저희가 의심 신고가 들어오면 현장 출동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현장에 나가서 이제 진단을 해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불안병, 줄기 마른병, 혹은 뭐 일소 피해 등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왼쪽 사진처럼 저희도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 나갔을 때. 그러면 현장에서 즉시 간이 검사를 진행하는데 오른쪽처럼 한 줄이 나오면 음성, 두 줄이 나오면 양성입니다. 그래서 양성이 나오면 해당 과원에 대해서 현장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현장 조치량 시료 채취, 해당 과원 인적사항 및 재배 면적 조사, 과원 출입금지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이 간이 검사를 진행할 때도 원래는 농가 입회 하에 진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간이 검사에서 이제 양성이 떴을 때 구십 퍼센트 이상은 화상병이 맞기 때문에 즉시 백, 과원 반경 백 미터를 즉시 정밀 예찰을 실시합니다. 이때도 총괄 대응반이 움직이게 되고요. 그리고 시료 채취 확인서를 작성하고 공문을 발송합니다. 어, 그리고 저희는 아직 미발생 시군이기 때문에 시료한 채취는 전주에 있는 국립농업과학원으로 인편으로 송부를 해야 하고요. 경북에서 이미 발생 시군은 충주센터로 송부하게 됩니다.
어, 오른쪽은 이제 시료 채취 확인서 양식입니다. 곧 다음 긴급 예찰 실시입니다. 이때는 현장 지원반과 현장 점검반이 움직이게 되는데요. 농가원의 확진 판정이 통보가 되고 나면 발생 과원 중심으로 이 킬로미터를 긴급 예찰을 추진하여야 합니다. 이때 긴급 예찰 중 의심 증상이 발견되면 이제 즉시 간이 검사를 실시하고 음성이면 계속해서 긴급 예찰을 해주시면 되고 양성이면 저희 총괄 대응반에게 인수 후에 예찰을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농업기술센터를 중심으로 반경 이 킬로미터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위로는 녹전 일 동 위에까지 올라가고 밑으로는 거의 영천중학교 너머까지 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반경 이 킬로미터가 얼마나 넓은 범위인지 알 수 있는 사진입니다. 및 방제 집행인데요. 이때는 매몰반이 움직이게 됩니다. 어, 이미 그 소나무 재선충병의 경험이 있는 산림조합과 저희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팔일 날 엠오유를 체결하였고요. 이제 매몰반은 건설 준비업체, 농가, 센터 담당자 및 매몰반 감독과는 항상 연락체계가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작업별로, 어, 식물 방제관인 현장 지도 감독, 그리고 투입 인부, 장비를 무조건 사진을 많이 찍어놔야 되고요. 과정별로도 사진을 찍어놔야 합니다. 그리고 대상 과원, 기주식물, 즉 이제 그 병균을 옮길 수 있다고 판, 판단되는 식물들은 지상부 및 뿌리까지 굴취하여 폐기 및 매몰 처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과원에 출입하는 모든 사람, 장비들은 방제복을 착용하고 생석회, 알코올 등으로 초-, 소독 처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렌지색 박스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 이제 기주식물 매몰 전 농가 입회하여 발생 주수, 품목 근경 및 수령 확인이 필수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밑에 내려와서 실습도 해볼 텐데요. 이제 매몰하고 난 뒤에는 나무를 다시 꺼내어 볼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매몰 전에 농가와 손실보상비에 대한 합의를 진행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단계는 손실보상금 청구 단계인데요. 이때는 손실보상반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손실보상 청구자, 즉 발생 농가, 농장주는 대상 서류 접수 및 보상 서류를 작성하여야 하고 이제 방제 완료 후 삼십 일 이내에 손실보상금을 청구하여야 합니다. 손실보상 청구 서류 완료 후에는 방제 이행 결과 또한 공문으로 제출하여야 하고 도농업기술원으로 손실보상 서류를 우편 발송해야 합니다. 원본은 도기술원의 총무과에서 보관하고 사본은 농업기술원의 기술보급과에서 보관하게 됩니다. 이십일 년도까지는 농촌진흥청에서 이제 손실보상금을 지급하다 보니 저희와 커뮤니케이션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오류가 있었는데 이십이 년부터는 도에서 지급하기 때문에 농촌진흥청에서 지급할 때보다 오히려 과정이 조금 더 간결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어, 다음은 화상병이 발생했을 때 대책 상황실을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다 나와 있는 건데요. 유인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총괄 대응반에는 이제 기술지원과, 손실보상반에는 농촌지도과, 현장지원반에는 농업정책과, 현장점검반에는 과수한방과, 매몰반에는 축산과로 배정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농촌지도과랑 기술지원과는 거의 모든 팀이 다 들어가 있고요. 농업정책과, 과수한방과, 축산과는 이제 주무계와 차석계까지만 넣어놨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발생 시군에 문의하고 협조를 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움직일 수 있을지 계속 연구 중이고요. 이 부분은 이제 유동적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앞에 단계별로 제가 이제 반별 주요 임무를 설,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요점을 설명을 드리자면, 총괄 대응반은 이제 의심 첫 신고가 들어왔을 때 출장을 나가야 하고, 확진 농가, 확진이 됐다고 하면 확진 농가를 파악하고, 대외로 나가는 보고 자료는 한 분만 지정해서 이제 보고를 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그 다음은 현장 점검반입니다. 현장 점검반은 이제 의, 그 긴급 예찰을 이 킬로미터를 예찰을 하는 게 주 업무고, 현장 지원반 또한 필요에 의하다면 이 킬로미터를 예찰을 돌며 현장 점검반이 잘 예찰할 수 있도록 예찰 장비, 방역용품, 차량 등을 지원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매몰반인데요. 매몰반은 말 그대로 이제 폐원, 과원을 폐원시킬 때 매몰시키는 업무를 맡고 있고, 손실보상반은 매몰 후에 이제 손실보상 청구 서류를 작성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 이제 이제 화상병 방제 업무 자체가 식물 방제관이어야 가능한 부분이 많다 보니까 이제 기술 지원과는 거의 다 대부분 식물 방제관으로 등록이 되어 있거든요. 이제 식물 방제관으로 등록을 다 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A라는 농가가 지금 발생을 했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모든 나무는 다 그 매몰을 합니까? 아니면 그 방법이 지금 어떻게, 타시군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 저희는 아직 미발생 시군이기 때문에 첫,
발생 시군과 미발생 시군을 구분해서 그래요.
그럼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 그 지금 저희는 미발생 시군이기 때문에 지금 무조건 첫 발생은 무조건 전체 폐원입니다.
예. 아,
그리고 발생 시군 중에서는 전체 과원 중에 발생한 주수가 오 퍼센트 이내면 이제 부분적으로 폐원만 하면 되는데 오 퍼센트 이상이 넘어가면 전체 폐원을 해야 됩니다.
예, 예. 아.
그 발생된 농가의 이야기죠.
그 농가에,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럼 아까 반경, 반경 우리가 처음에 백 미터 해가지고 확진시까지는 이 킬로미터 범위 내에 그 바운더리 그, 그 주-, 반경을 둘러, 둘러주잖아.
예.
그럼 이 킬로미터 내에 있는 과수 농가들은 대한 조치는 어떤 조치가 가능해요?
발생 지역에서 이 킬로미터 하면 그러면 제 이동 제한을, 가축들을 이동 제한을 시키거나 일정 기간이 지나면
약, 약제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예, 예.
해제를 해주는 그런 절차인데, 여, 여 같으면 어떤 절차를 밟습니까?
예, 예. 예.
이 킬로미터.
일단 백 미터 이내 농가들 한해서는 이제 벌통이나 기주식물은 움직일 수가 없고요.
음.
이 킬로미터의 긴급 예찰을 할 때는 이제 그런 조치보다는 의심주가 발견되면 표시를 하고 간이 검사를 진행하는 게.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발생된 후에 조, 조치가 이제 그런 되면 밖으로 이 킬로미터 범위 내가 둘러지잖아.
네.
둘러지면은 그 상대 우리 대응 체계가 달리가 되는 건데, 결국 뭐냐면은 한 군데 발생됐는데도 더 이상 전파를 안 시키려고 이 범위를 이 킬로미터라는 범위를 둘러, 둘러주거든.
네.
그에 대한 우리가 적응, 적응이 좀 뭐, 뭔가 좀 보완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좀 든다고요.
여기 그 대응 체계에 나와 있지만 사실은 그 현장 지원반하고 현장 점검반 이런 그 나눠 놓은 것들이 일단 발생을 그 하지 않았을 때하고 했을 때가 이제 차이가 나는데요. 발생이 이제 됐다고 하면 지금 요렇게 뭐 그 다른 과에 뭐 그 차석이나 뭐 이렇게 주무계 외에 사실은 모든 직원들이 다 동원이 돼야 아마 될 겁니다.
그렇죠. 이 킬로미터 내니까.
다른 시군을 보니까 왜냐하면 한 군데만 발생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매몰되고 다음 농가 발생되는 게 아니라 도록 키트 그도 지금 한 대여섯 개 정도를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들고 나가서 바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아직 발생이 되지 않아서 요 정도까지만 되어 있는 거고요. 발생이 되고 나면 또 확대해가지고 다시 한번 그 직원들 상대로 해가지고 아마 교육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
제일 먼저 하는 게 허둥대는 거라고 그러셨는데 <laughs> 제가 볼 때도 아마 첫번 이렇게 해놓는다 하더라도 아마 좀 어색하거나 아마 좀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생각은 발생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발생이 안 되는 게 저희 목표고요. 그래서 지금도 올해도 지금 사 회 정도에서 약제 가지고 예방을 하고 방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전부 어, 발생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는 것도 오늘 모든 걸 다 아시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실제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직원분들께서도 조금은 관심을 가져주십사 하는 의미에서 오늘 교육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한 사이 보시면.